오늘은 안산의 숲세권, 거실에서 보는 mountain view가 일품인 신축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산 1동이고요. 총 5층 건물의 2개 동으로 16세대 주차 1층에 100% 가능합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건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 28평이고요. 4인 가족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대가 아주 착합니다. 3억 원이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대로 분양 중에 있고요. 현재 실입주금도 2천만 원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 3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하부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요. 마감은 벽 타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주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프레임에 3연동 슬라이딩 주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 쪽에 주방과 거실 대면하고 있는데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쪽으로 정남향에 막힘없는 mountain view가 굉장히 특징이에요. 거실 사이즈도 꽤 넓습니다. 거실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폭이 3420 나오고요. 현재 소파 DP되어 있는 그 소파 자리로는 4100이 나오기 때문에 6인용 이상 소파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TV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80인치 이상 TV 시청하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바닥 마감재로는 광폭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네요. 정면으로는 거실 폭에 맞게끔 와이드한 굉장히 거실 창문 통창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남향에 막힘없는 거실 view가 특징이에요. 평생 막힘없는 영구조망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의 동선 좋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은 기역자 형태로 굉장히 많습니다. 자, 안으로 가서 보시면 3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사각 싱크볼, 그리고 현재 식탁 자리로 쓸 수 있는 밑에 쪽에는 이렇게 밥솥 둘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 같은 경우에는 4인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자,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주방 반대로 돌아보시면 전실 옆쪽으로 이렇게 냉장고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한 대 마련되어 있고, 자, 그리고 그 옆쪽으로 요쪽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요쪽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이어서 가보면 안방도 사이즈 굉장히 넓고 정남향 바라볼 수 있는 창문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안방 사이즈가 3450에 3090 나오는 꽤 주소한 사이즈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상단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에 부부 욕실 들어가 있어요. 정면에 이렇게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폭이 좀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넓은 거실과 주방 보여드렸고요. 오늘의 현장은 방 3개, 욕실 2개, 실평수가 28평 나오는 꽤 넓은 사이즈의 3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발코니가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 발코니 방도 거의 안방 수준에 맞는 사이즈 넓은 방이고요. 사이즈가 3300에 2400 나오는 꽤 준수한 사이즈의 발코니 방입니다. 자, 발코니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정면으로는 수전 들어가 있고 우측에 안쪽으로 이렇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저쪽으로 세탁기 이쪽으로 보관하셔도 되고요. 발코니 창문 같은 경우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 빨래 건조대도 설치 잘 되어 있고, 좌측으로 이렇게 사용하신다 하시면 좌측 쪽에다가 수납 공간 설치하시고 수납 공간 사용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전실 옆에 있는 3번 방입니다. 여기도 사이즈 꽤 넓은데 3300에 2480 나오는 사이즈의 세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들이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 4인 가족들도 충분히 들어와서 거주하시는데 불편 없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정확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이렇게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꽤 넉넉한 사이즈의 메인 욕실이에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안산 일동의 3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3개고 욕실 2개, 실평수가 28평 나오는 꽤 널찍한 사이즈의 3룸 빌라입니다. 가격대가 요즘 분양가에 맞지 않게 굉장히 저렴한 게 특징입니다. 3억 원이 안 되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 중이고요. 현재 실입주금도 2천만 원 가능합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